왜 돌은 들고 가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아이고, 요 입장료.
입장료요?
예, 요거.
돌로 입장료를 받는 데가 있어요?
이 집에는 돌이 바로 돈이요.
아, 진짜요?
예.
돌로 입장료를 받는 데가 어디예요?
저기, 저.
장비도 없이 이렇게 손으로 쌓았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요.
이걸 사람이 쌌나 할 정도로 아주, 기가 막히게 잘 싼 것이에요.
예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이렇게 참 고마울 때가 어디 갔습니까? 제가 한 20년 동안 장비 없이 손과 이 팔다리로다가 다 싼 겁니다, 이게.